평택시 의회는 11일 시의회 2층 본회의장에서 9일간 진행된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제211회 임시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에서는 2020년 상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청취한 후 의원 발의 조례안 10건과 평택시장이 제출한 안건 15건을 포함하여 총 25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. 안건 심의 결과 평택시 SNS 관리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23건은 원안 가결, 평택시 미래혁신자문단 설치 및 운영 조례안, 평택시 화장장려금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2건은 수정 가결됐습니다.
의원님들께 제시하신 의견과 대안 등을 시정에 적극 반영하여 시민이 공감할 수 있는 알찬 시정을 이끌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
한편 평택시 의회는 오는 3월 5일부터 3월 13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제212회 임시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